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도 말씀에 따라 하루를 시작하시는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며 축복합니다. 말씀을 붙드시고 생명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생명의 말씀은 시편 삼십칠 편 일 절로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팔백이십팔 쪽에 있는 시편 삼십칠 편 일 절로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팔백이십팔 쪽에 있습니다. 구약성경 팔백이십팔 쪽에 있는 시편 일 절로 육 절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아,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푸른 채소같이 쇠잔할 것임이로다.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 거리로 삼을지어다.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아멘. 오늘 이 새벽에는 너의 길을 여호와께 맡겨라 라는 주제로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은 다윗이 노년에 쓴 시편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다윗은 한평생 산전수전을 다 겪어본 그런 사람입니다. 그는 기쁜 일도 많이 맞이하였고 생명의 위험도 많이 당했던, 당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생명의 위험 가운데는 쫓김을 당하며 수십 년 동안 헤맸던 그런 경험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것뿐만 아니라 악인의 흥왕함, 흥왕하며 또한 형통함도 그는 경험했고 또 이 반면에 의인의 고난도 많이 경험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이런 말, 이런 일도 말고도 선한 사람이 망하고 불의한 자가 성공하는 것도 그는 직접 보기도 하였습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겪었던 수많은 일들은 우리가 쉽게 납득하고 누구나 다 이해할 수 있는 일들보다도 아무리 생각해 보아도 이해되지 않는 일들이 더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자신이 풀 수 없는 문제에 시간과 에너지를 허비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들에게 오 절에 있는 말씀처럼 당부하고 있던 것입니다. 너의 길을 여호와께 맡겨라. 지나온 인생의 경험보다 앞으로 다가올 인생의 문제 앞에 서야 하는 우리들에게는 너무나도 꼭 필요한 말씀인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오 절의 말씀처럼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께 맡겨야 하는 이유가 무엇인지를 한 세 가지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세상이 너무나 악하고 무질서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인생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공의대로라면 의롭게 살고 선행을 하며 사는 인생은 반드시 성공하고 반대로 악인은 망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세상의 만사는 꼭 그렇게만 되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그 정반대의 경우가 더욱 많이 있습니다. 경건하게 신앙생활을 하며 착하고 선량하게 사는 성도가 눈물을 흘리며 사는 경우가 우리 주변에 흔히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거짓말을 즐겨하며 위선스러운 일들을 많이 한 사람들이 성공하고 남부럽지 않게 산, 잘 사는 사람들이 또한 많이 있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말씀의 지혜를 얻어야 합니다. 일 절에 행악자를 인하여 불평하여 하지 말며 또한 불의를 행하는 자를 투기하지 말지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이 절처럼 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푸른 채소같이 쇠잔할 것이라고 말씀하기 때문인 것이죠. 그렇습니다. 악인의 번영은 결코 오래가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활짝 핀 아름다운 꽃일지라도 반드시 때가 되면은 시들기 때문인 것이죠. 악인이 큰 소리 친다 할지라도 그것은 잠시일 뿐 결코 오래 가지는 못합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은 당장을 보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은 우리의 미래를 하나님께 맡기고 미래에 우리들에게 베풀어 주실 은혜를 생각하며 믿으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바로 우리 믿는 사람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누구나 내 능력과 지혜로 풀 수 없는 문제를 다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문제들을 내가 꽁꽁 싸매고 가지고 있으면은 하루하루가 괴롭고 힘듭니다. 하지만 그 문제들을 하나님께 맡긴다면은 우리의 마음은 평안해지고 가벼워질 것입니다. 이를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우리 인간은 너무나 무력하기 때문입니다. 인간은 강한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또 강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은 약하기 짝이 없습니다. 지혜롭고 슬기롭다고 생각하나 실상은 어리석기 짝이 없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기 자신은 강하고 지혜롭고 넉넉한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믿고 있습니다. 내가 저지른 잘못은 어찌하다 보니까 그냥 한 실수일 뿐 절대로 나는 어리석은 사람이 아니라고 자신을 아주 믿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다시는 이런 잘못을 저지르지 않겠다고 다짐하고 또 맹세도 합니다. 그러나 실상은 그렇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내가 저지른 실수, 오늘 저녁에 또 저지를 수도 있고 내일도 또 저지를 수 있는 것이 우리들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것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온 세상을 지배하는 것이 인간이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바이러스에 우리의 생명을 잃기도 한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사실 인간이 세상을 지배할 수 있었던 것은 인간의 능력이기보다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 땅에 있기 전에 우리를 위해서 다 준비해 놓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세상을 지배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 또한 망상입니다. 실제로 우리는 인간은 자연의 힘 앞에서 초라하기 짝이 없습니다. 나약합니다. 우리는 자연 앞에서 하나님의 돌보심과 공급하심이 없으면은 실상은 하루를 버티기도 힘들어하는 존재가 바로 우리 자신입니다. 이런 우리가 대자연의 흐름을 역행하지 않고 하나님이 만드신 대자연 속에서 대자연의 풍요로움을 누리며 우리의 일을 하나님께 맡긴다고 생각할 때 우리의 마음은 든든해지고 홀가분해지고 또한 평안해질 것입니다. 세상에 많은 일어나는 일들 우리가 납득할 수 없고 자연의 그 대큰 힘 앞에서 우리 또한 나약하기 짝이 없습니다. 이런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맡기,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그랬을 때 우리는 홀가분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 절에 너의 길을 여호와께 맡겨라. 이 말씀은 우리들에게 너무나도 고맙고 감사한 말씀인 것이죠. 세 번째, 우리 인간은 자신들의 앞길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의 미래를 하나님께 맡겨야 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크거나 작은 일이나 어떠한 일이든지 미래에 어떻게 될지를 알 수 있는 사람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심지어 우리의 한 시간에, 한 시간 이후에 일어나는 일 또한 우리가 예측을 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이 자리까지 나오신 여러분, 여러분들이 나오시는 이 가운데 어떠한 일이 일어날지 여러분 다 알고 오셨나요? 혹은 이제 교회 예배당을 떠나서 집으로 돌아가실 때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일들이 일어날지 여러분들은 다 알고 계신가요? 우리의 한 시간 뒤에 일어날 일 또한 우리가 알 수 없는 것이 바로 우리 자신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내일의 일들을 아주 빈틈없이 계획을, 계획을 잘 세우고 또한 완벽하게 내일의 일들을 준비한다고 하고, 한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결코 안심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은 안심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내일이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미래, 우리의 앞날을 다 하나님께 맡겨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맡겼을 때 우리는 우리 마음 가운데 소망함과 기대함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내일 우리가 세운 계획과 준비가 성공할 수도 있고 또 반대로, 반대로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성공과 실패를 너무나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성공한다고 해가지고 그것이 끝난 것이 아닙니다. 또한 실패한다고 해서 그것이 또한 끝난 것이 아닌 것입니다. 여러분들 다 알다시피 성공한다고 해서 그 다음에 또 다른 일들이 없, 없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성공하면은 성공하는 나름대로 또 내일의 일들이 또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내일을 우리는 준비해야 하는 것이죠. 반대로 실패한다고 해서 끝은 아닙니다. 왜요? 다시 준비하면 되기 때문입니다. 다시 새롭게 내가 실패한 일 다시 도전하면 되는 것이기 때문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내일을 준비합니다. 이 준비를 하나님께 맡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영국의 선교사로서 아프리카 대륙을 복음화시켰던, 그, 다시 그래서 아프리카 대륙의 아버지라고 불리우는 여러분 다 아시는 리빙스턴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그는 아프리카 대륙을 복음화시키기 위해서 아프리카 정글의 깊은 곳까지 들어갔습니다. 그는 그 가는 길목마다 수많은 생명의 위험을 당했습니다. 아프리카 땅에 있는 그 정글 속에 있는 독충에 그는 시달림을 많이 당했습니다. 그리고 험난한 그 지역으로 인하여 죽을 경우도 많이 경험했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다 알다시피 정글에 있는 맹수들, 또 독충들, 또 뭐 뱀 이런 것들로 인하여 그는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이러한 수많은 고통과 고난 때문에 그는 상심하여 자신의 인생을 가슴 아파하며 후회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니라고 합니다. 그렇게 자신의 인생을 후회할 때마다 그는 오늘의 말씀 삼십칠 편 삼십칠 편을 늘 읽고 묵상하며 마음에 새겼다고 합니다. 특별히 삼십칠 편의 오늘의 말씀, 너의 길을 여호와께 맡겨라, 이 말씀을 늘 묵상했다고 합니다. 나의 인생은 하나님의 것이니 지난 나의 인생과 앞으로의 나의 인생을 하나님께 맡깁니다 라고 기도했다는 것이죠. 그럴 때마다 그는 자신, 자신 안에 있었던 그 가슴 아파했던 그 후회한, 후회함들이 사라지고 다시금 내일의 기대함이 생겼다고 합니다. 그리고 새롭게 새롭게 준비하며 내일을 맞이했다고 합니다.
너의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저를 의지하면 저가 이루시리라. 이 말씀은 이 세상은 무력한 인간과 사악한 마귀의 세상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의 세상임을 우리들에게 선포하고 우리의 영혼 가운데 그 말씀을 주시는 생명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하나님은 이 세상의 모든 일을 자신의 손으로 굳게 붙잡고 때를 따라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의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더불어 우리의 미래를 하나님께 맡길 수 있다는 것에 우리는 전심을 다하여 진심을 다해서 감사해야 합니다. 맡길 수 있다는 것, 그것 또한 우리들에게 은혜며 특혜인 것입니다. 우리들만이 가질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선물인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말씀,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앞날을 자신에게 맡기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왜냐하면요, 삼십칠 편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의 말씀 때문인 것이죠. 이 말씀에 보면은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 자녀들에게까지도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제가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그의 자손이 결식함을 보지 못하였도다. 그는 종일토록 은혜를 베푸고 꾸어주니 그의 자손이 복을 받는도다. 아멘. 하나님은 당장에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의 자녀들까지도 축복을 주시기 위해서 지금 우리들에게 우리의 미래를 자신, 곧 하나님께 맡기라고 우리들에게 강하게 말씀하시고 계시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의, 우리들에게 주신 구원을 믿고 말씀에 순종하며 서로 사랑하며 살아가라고 지금 이 말씀을 우리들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 사랑이 우리 자손에게도 흘러 넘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의 모든 문제의 해결자이심을 믿고 우리의 모든 것을 맡겨 우리들에게 참된 복을 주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충만히 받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그런 수많은 일들이 우리 앞에 놓여져 있었고 또한 우리가 그것들을 경험했습니다. 그것들로 인하여 우리가 분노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또한 그것들로 인하여 우리가 상심하거나 낙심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우리의 힘으로 능력으로 지혜로 풀 수 없는 문제로 인하여 고민하고 가슴 아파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 일들을 하나님께 온전히 다 맡겨버리고 우리는 참된 하나님의 평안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 땅에서 즐겁게 사랑을 나누, 사랑을 나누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주님의 교회 성도들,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말씀의 능력을 힘입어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 가운데 살아가게 하여 주옵시고, 이 내가 갖고 있는 이 문제로 인하여 내가 무거움과 또한 어, 고통과 어려움 속에서 오늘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것들을 온전히 믿음으로 하나님께 맡김으로 말미암아 오늘도 주님께서 주시는 참된 평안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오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여러분들이 갖고 오신 기도 제목에 따라 기도하신 후에 자유롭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